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G 시리즈들 폴딩하는 법에 좀 배워볼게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 것 같아서 가끔씩 폴딩이 안 돼요 하고 매장으로 오신 분들 많은데 오늘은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핸들바에 보시면 이렇게 폴딩 레버가 있는데 폴딩 레버에 안전핀이 꼽혀 있어요. 손으로 안전핀 살짝 빼주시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레버에 보시면 이렇게 귀같이 생긴 부분이 있는데 엄지로 툭 하고 밀어주시면 됩니다. 툭 하고 천천히 핸들바 내려주세요. 프레임 쪽에 이렇게 폴딩 레버가 있는데 폴딩 레버를 반대쪽으로 제껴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반대쪽 프레임으로 레버를 넘겨주세요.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못 접으셔서 저한테 전화 오시거나 매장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 더 하실 게 뭐냐면 요 폴딩 레버를 위로 이렇게 들어주셔야 프레임이 반으로 이렇게 접힙니다. 이렇게 G4 프로 스타일이나 G8 프로 스타일 폴딩할 때는 폴딩 레버를 한 번 더 올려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